이번에 음. 사랑과 믿음과 그리고 또 여러분에게 들 행복과 네. 또 다양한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주는 매주수요일 WBC 복지TV가 생방송으로 청춘을 돌려다오. 자, 이번에 초대할 가수는요. 네. 그야말로 정말 음. 아주 반가운 얼굴이죠. 믿음직스러운 네, 네. 가수죠. 네. 대구에 난 가수죠. 대구 아가씨, 음. 대구 가수 하면요. 예. 신명아 가수를 모른 분이 음. 없어요. 이리 온 나니? 헛떡 나온 다 딱 나왔나? 이대로 <laughs> 보시겠습니다. 어, 예, 반가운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래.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가 고향이고 지금은 네. 충북 계산에 있는 어, 가수 신명아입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는 뭐 거기서 사는 아, 거예요? 얘기 지금 계산에 계십니다. 괴산. 그렇습니까? 아, 네. <laughs> 와이하나더이뻐졌다요그고 네. 오빠 그래요. 너무 반가워요. 오, 네. 반갑대. 네. 이렇게 행사장에 네. 네. 가서 뵈면요, 네. 우리 신명환 씨 무대는 정말 신이 나요. 네. 그럼요. 예, 네. 네. 아주 신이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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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너무 반갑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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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뭔가 좀 기를 좀 넣어드릴 네. 것 같죠. 어, 그렇거 아, 네. 신나게. 음. 아. 자, 요즘 또 신곡 나오셨다고요? 네, <laughs> 네. 이 집인데요. 이 네. 네, 이거는 여자의 아파트라고. 음. 어. 네, 네. 여자의, 조금, 아파트? 음, 여자의 아파트? 잔잔하면서 이 쓸쓸한 곡으로 가을에 딱 맞는 곡입니다. 아, 여자 네. 아파트 네, 우리 네. 여자들이 하시네요. 혼자서 네. 네, 아파트 사시나요? <laughs> 아니 요저는 빌라에 삽니다. 빌라에 <웃음> 네. <웃음> 네. 아니, 본인은 빌라에 살고 네. 아파트. 여자 <laughs> 네. 아파트는 그것 네. 뭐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어떤 요 네, 노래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여자의 네. 아파트는 우리 네. 어, 김상길 선생님 작사 아, 네. 어, 유리백 사랑의 신일동 선생님 작곡으로 아, 어, 어, 쓸쓸한. 어, 네어 연인을 기다리는 음. 그런 아하. 쓸쓸한 가슴 아픈 맞아요. 곡입니다. 네네. 아. 김상길 씨. 네 김상길 선생님. 아 대단하죠. 네네. 열두 줄 사랑해봤 줄 네. 뭐 명곡이 나왔네요. 발근데. 맞아요 많죠. 예, 아주 네 아주 뭐 대곡이 많죠. 자 <laughs> 그러면 네. 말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 그렇죠. <laughs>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네. 신명아, 신명아 씨, 씨 노래 예. 들어보겠습니다. 여자 아파트. 여자 네. 아파트. <laughs> 어디있노 응? <laughs> 음막 주세요 주세신 앞에 눈물을 흘야 돌아올 수 있나 정확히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시간은 자꾸 가네 기다리다 지쳐 밤이 오면 쓸쓸한 아파트에 불을 켜놓고 꿈냄새 짙은 베란다에서 당신을 생각합니다 산 젖은 아파트 추억에 젖은 아파트 불빛만이 적실 고 똑딱똑딱똑딱 똑딱 시계의 종소리 누굴 위해 종을 치나 당신없게 눈물 흘여야 돌아올 수 있나요 아직도 많은 세월 흘러가야만 내게로 올수 있나요 기다리다 지쳐 밤이 오면 당신을 느껴봅니다 상처 젖은 아파트추억에 젖은 아파트, 아파트 그리 해질 틈 해랑가에서 당신을 생각합니다. 사라져준 아파트, 추억에 젖은 아파트, 불빛만 죽실 뿐. 똑딱똑딱똑딱시계 종소리. 아니 개정하씨 제가 이 노래를 잠깐 들으면서 네. 제가 아는 대인이 네, 네. 혼자서 아파트에서 음. 좋은 아파트에서 한 네. 평생을 뭐 (20년을) 혼자 사니까 네. 이런 애로움을 몰라요 지금도. <laughs> 근데 이 노래를 들어보니까, 음. 야, 그렇게 좀외로울 수도 있구나. 좀 외롭게. 너무 가는것 같아요. 우리 김상일 네. 선생님께서 음. 네. 멋지게 외롭게 시지켰어요 근데 신명아 씨는 좋은 얘기는 아니란 얘기예요. 네. 제가 뭐. <laughs> 네. <laughs> <저>, 뭐, <laughs> 가을을 좀 타는지라. 아. 요즘 조금. 어, 가을 근데, 느낌 오늘 물씬 납니다. 그렇습니까? 아, 예. 아, 네. <laughs> 근데 아니, 노래를 들어보니까. 네. 야, 우리 신명아 씨가 정말, 야, 이제는 진짜 네. 가수구나. 그때도 에이. 노래를 참 잘하셨는데 에이. 지금 보니까 더 멋지네요. 정호 씨. <laughs> 네.